한번 이렇게 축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행복합니다 라고 축복하겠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행복합니다. 예수님 때문에 감사합니다. 아멘. 아, 여러분 많이 보고 싶었습니다. <laughs> 한 주 동안이었지만 여러분들의 얼굴이 많이 어, 떠올랐습니다. 아, 사람이 인생의 여정을 걸어갈 때에 누구와 같이 걷느냐가 참 중요합니다. 마음이 맞는 사람들과 또 믿음의 여정을 함께 걷는다면 그 길은 평생 하나님의 은혜의 여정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한 교회, 그리고 한 하나님을 섬기는 한 식구가 되었습니다. 아, 무엇보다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 영의 양식을 함께 먹을 것이고요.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밥도 먹을 예정입니다. 아, 함께 식구가 되어서 희노애락을 같이 하고 하나님 주신 은혜를 마음껏 누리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 감사하게도 지난주 이 부족한 종을 아, 당회와 재직회가 만장일치로 청빙해 주셔서 개인적으로는 너무나 감사하고, 아, 그 이야기를 듣자마자 사실은 집에서 제가 울음이 빵 터졌습니다. 아, 물론 요즘에 제가 눈물이 좀 많아지긴 했습니다. 그런데 진짜 이유는 지난주에 말씀을 전하면서 여러분들의 얼굴이 한 분 한 분 떠오르더라고요. 어떤 분들은 두 손을 들고 주님께 찬양하시는 분도 계셨고, 또 어떤 분들은 예배를 드리는 내내 웃으시면서 예배를 드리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제가 설교를 잘하는지 약간 눈을 흘기시면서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그건 제 느낌이겠죠. 그러나 그 모든 모습들이 저에게는 너무나 사랑이었고 기쁨의 모습이었음을 고백합니다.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갈 여정들이 너무 기대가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연신교회를 사랑해 주시고 축복해 주셔서 크신 은혜와 은총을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지난주에 우리 당회원들과 또 원로 목사님을 함께 찾아뵈었습니다. 상견례를 한 것이죠. 원로 목사님께서 연신교회의 모든 청빙 과정이 너무나 은혜롭게 잘 마무리되어서 감사하다고 우리 연신교회 성도들에게 감사함을 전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목사님께서 한마디를 덧붙여 주셨어요. 여러분들 너무 보고 싶다고, 여러분들 너무 그립다고. 그러면서 목사님께서 예, 저를 바라봐 주시는데 마치 아버지가 저를 바라봐 주시는 것처럼 저를 너무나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바라봐 주시는 거예요. 물론 저만 그렇게 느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아버지의 마음을 제가 이제 느끼다 보니까 정말 목사님의 목회를 잘 이어받아서 우리 연신교회를 잘 세워나가야겠다는 그런 다짐과 마음의 결단이 서게 되었습니다. 이제 어제 제가 이제 성찬을 준비하기 위해서 교회를 방문했는데요. 우리 김모세 목사님께서 여러 가지 이제 목양실 책상에 준비를 해주시면서 여러분들의 기도의 제목을 제 책상에 올려주셨습니다.
아, 기억나시죠? 예, 기도 제목 쓰신 것들 제가 사실 다 살펴보진 아직 못했습니다. 아, 반쯤 정도 살펴본 것 같은데 아, 제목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사실 눈물을 좀 많이 흘렸어요. 음. 아, 여러분들의 그 간절한 기도의 제목이 적혀 있었기 때문인데요. 아, 육신의 연약함을 위해서 하나님 회복시켜 주세요. 우리 자녀의 구원의 문제를 하나님 해결해 주세요. 사실 제가 눈물을 흘린 것도 그런 이유가 있었지만 삼 대 담임 목사 청빙을 위해서 하나님 은혜로운 가정 되게 해주세요 라는 제목이 거의 대부분이었습니다. 제가 그 제목을 보는데 하나님 어찌 이렇게 부족한 종을 택하셨습니까? 저는 감당할 길이 없는데 오직 주님의 은혜로 감당하겠습니다라는 고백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음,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많이 웃고 싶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 여러분들이 우실 때 함께 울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연신의 성도들과 함께 정말 행복하게 신앙생활 하고 싶어요. 그래서 우리 연신교회가 말씀이 충만한 교회, 성령님께서 역사하시는 교회, 무엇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연신교회의 주인이 되시는 그런 복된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 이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은 우리 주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기 위해 이제 예루살렘의 길을 걸어가시는 길이었죠. 그런데 오늘 일 절의 말씀을 보면 그들이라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지금 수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언제적부터 따라다니고 있었을까요? 사실 마태복음 십구 장에 보면 이제 예수님께서 백성들을 치유하시는 장면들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그 무리들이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예수님께 점점 많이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마태복음 이십 장에 보면 이 그들이 여리고에서 떠나갈 때에 큰 무리가 예수님을 이미 따라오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무리가 십구 장에서부터 더 큰 무리로 이제 무리를 지어 예수님을 따라오게 된 것이죠. 이 여리고 지역에서 두 명의 맹인이 있었습니다. 앞을 못 보는 이 두 사람이 얼마나 귀가 민감합니까? 그 예수님의 소식을 듣게 된 것이죠. 수많은 사람들의 함성과 소리와 저기 예수님이 오신다라는 그 이야기를 듣고 이 두 사람이 주님께 외치기 시작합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요. 수많은 무리들이 이 두 사람의 말을 말렸지만 예수님은 그들의 음성을 들으시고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삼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 이제 눈을 뜨게 된 이 두 사람들도 그들이 됩니다.
이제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무리들로 합류하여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과 함께하게 되는데요. 제가 이 두 맹인들을 보게 되면 이 두 맹인들은 아마 예수님을 얌전히 따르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엄청난 환호성과 자신들이 정말 치유를 받았던 그 감격에 의하여서 주님을 외쳤을 것이죠. 제 눈을 열어주신 예수님은 바로 다윗의 자손이십니다. 그분이 참된 왕이 되어주십니다. 라며 정말 간증과 외침과 환호성으로 주님의 뒤를 뒤따랐을 것입니다. 더욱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둘러싸자 이제는 마침내 이것이 군중의 소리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즉 군중의 심리가 불일 듯 일어나기 시작했죠. 아, 귀스타브 르봉이라는 사람은 군중심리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개개인은 이성적일 수 있지만 군중 속에 들어가면 감정이 앞서며 이미지와 슬로건에 쉽게 휘둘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예수님의 이 주변에는 수많은 군중의 무리들이 환호성을 지르며 예수님을 뒤쫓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뒤쫓는 이 사람들의 바램과 이 마음의 소망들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오늘 본문의 일 절을 보면 예수님은 그들에게 명령을 하신 것이 아니라 바로 두 제자를 보내고 계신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어, 카일 아이들먼 목사님께서 이 팬인가 제자인가라는 책에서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가며 나는 예수님의 제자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사실은 열광적인 팬의 모습을 갖고 있을 때가 많이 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열광적인 이 팬의 특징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을 많이 알고는 있습니다. 지식적으로 알고 있겠죠. 열심히 예배를 심지어 하기도 합니다. 기적과 은사를 사모하기도 합니다. 또 감정적인 열정과 열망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열광적인 팬들이 가지지 못한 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과 인격적인 관계예요. 주님과 깊은 만남을 갖지를 못한 것입니다. 그리고 고난의 길, 십자가의 길이 찾아올 때에 그 길을 멀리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제자는 어떠합니까? 제자는 예수님과 함께 더불어 먹고 결정적으로 예수님의 고난의 길을 기꺼이 감당하기로 결단하는 사람들, 십자가의 길을 결코 피하지 않는 사람들, 주님의 길을 끝까지 동참하는 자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지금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무리로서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주님의 참된 제자가 된다는 것은 바로 그 주님의 십자가를 기꺼이 지기를 결단하고 다짐할 뿐만 아니라 주님과 깊은 인격적인 교제를 맺어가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이 두 제자에게 어떤 부탁을 하셨을까요? 한번 이 절의 말씀 우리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 아멘.
왕의 이 예루살렘 입성을 축하하는, 맞이하는 그런 일이라면 정말 좋은 군마처럼 웅장한 말을 준비하는 것이 맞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어찌된 일인지 나귀와 나귀 새끼를 가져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스가랴 구 장 구 절의 말씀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겸손의 왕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찾아오심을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두 제자의 반응이 조금 특이합니다. 이 두 제자는 예수님께서 명령하시는 그 명령에 어떠한 토를 단 것이 없습니다. 예수님, 왜 나귀 새끼입니까? 예수님께서 훨씬 더 좋은 말을 타고 오셔야 백성들이 훨씬 더 크게 주님을 환호하지 않겠습니까? 라고 물어보지를 않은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이 제자들은요, 지금 절대 순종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 제자의 삶을 바치는 두 가지의 큰 기둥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순종입니다. 순종. 예수님께서도 하나님 아버지의 십자가의 뜻을 따라서 순종하여 우리에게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어, 십자가를 지시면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내어주시기 위해서 복종하신 주님이십니다. 로마서 말씀과 빌립보서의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너무나 지혜로워졌습니다. 너무나 똑똑해졌습니다. 수많은 정보들이 우리를 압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주님의 상황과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조차도 판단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순종을 해야 될 이유보다 순종하지 않아야 될 이유를 너무나 잘 찾아내는 우리의 모습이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얼마만큼 주님의 말씀 앞에 절대 순종을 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만약 예수님께서 순종하시지 않았다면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었을까요? 예수님께서 죽기까지 복종하시지 않았다면 우리가 이 영원한 천국을 누릴 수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아니요. 그럴 수 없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순종하시지 않았다면 우리는 구원을 받을 길이 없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하나님의 그 말씀에 끝까지 죽기까지 순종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에 이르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순종은 그러므로 생명입니다. 생명. 우리가 주님께 순종할 때에 생명이 피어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께 드릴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순종의 열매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제 오늘 말씀을 보면 이 또 다른 순종이 하나 있습니다. 그 순종은 무엇이냐면 바로 이 나귀의 주인입니다. 주인. 여러분, 이 주께서 쓰시겠다 할 때에 이 주인은 기꺼이 그 말씀에 순종을 하고 자신의 재산을 포기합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주님께서 만약 여러분에게 찾아오셔서 이것들을 좀 해주면 좋겠다, 내가 너에게 이것들을 부탁한다라고 말씀하셨을 때에 우리는 얼마만큼 그 말씀에 포기하고 순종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는 이 포기하는 것을 미련한 것으로 여깁니다. 포기하면 손해보는 것, 포기하면 아까운 것. 그래서 심지어 주님께 드리는 것과 우리 교회에 드리는 것조차도 우리는 때로는 포기하기를 힘들어하는 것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이 포기라는 것은 내 권리와 내 주장을 내려놓는 것을 넘어서서 사실은 더 좋은 것을 선택하는 믿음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함께 우리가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포기는 더 좋은 것을 선택하는 믿음입니다. 포기는 더 좋은 것을 선택하는 믿음입니다. 한 번 더 따라하겠습니다. 시작. 포기는 더 좋은 것을 선택하는 믿음입니다. 아멘. 여러분, 만약 내가 건강을 위해서 저녁을 조금 절제하고 소식을 하면 어떻습니까? 포기하는 것이죠. 절제하는 것이죠. 그런데 누가 이깁니까? 내가 더 건강해지고 숙면에 들게 되고 더 몸이 회복되는 역사를 경험하는 것이죠. 즉 포기한다는 것은 여러분 손해를 보는 것이 아닙니다. 근데 우리가 착각하는 거예요. 주님께 포기하면, 주님께서 무엇인가를 내게 내려놓으라고 말씀하시면 어, 내가 손해보는 것처럼 큰일 날 것처럼 여긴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포기는 주님을 위한 내려놓음은 그것은 결코 손해가 아닌 줄로 믿습니다. 더 위대한 것을 선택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고난주간을 앞둔 우리는 무엇을 포기하시겠습니까? 아니, 주님을 위해서 어떤 더 위대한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예수님께 향유 옥합을 깨트린 한 여인이 있습니다. 그곳에 모인 제자들은 그것이 허비하는 것이다, 낭비하는 것이다, 왜 그렇게 그것을 허비하느냐라고 책망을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그 여인의 헌신 때문에 예수님의 장사를 준비하는 가장 아름다운 예물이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포기는요, 내려놓는 것은 우리 주님께 가장 아름다운 것을 드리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여러분의 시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여러분의 열정이 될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여러분의 재정이 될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여러분의 자존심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것들 다 주님 앞에 내려놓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기쁨으로 포기하십시오. 기쁨으로 내려놓으십시오. 그때 주님께서 더욱더 큰 것으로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저를 따라서 한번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기쁨으로 포기하겠습니다. 감사함으로 내려놓겠습니다.
위대한 선택을 하겠습니다. 아멘. 이 시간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가장 좋은 것을 내어드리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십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길에 가시는 길에 옷을 깔아놓고 호산나를 외치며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며 주님의 이름을 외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다시피 이 백성들의 외침, 그 무리들의 외침은 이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치는 그 외침들로 바뀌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호산나는 지금 구원하소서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그들이 원했던 진정한 구원은 무엇일까요? 정치적인 구원? 자신들의 이 어려운 상황들을 타개해 줄 그 예수님의 구원을 바라고 원하는 것은 아니었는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목적은 단 한 가지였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를 모든 죄와 사망에서 건져주시기 위한 그 십자가의 은혜, 그 구속의 은총이 예수님의 유일한 목적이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그 환호성 너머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를 묵묵히 어떠한 환호성도 듣지 않으시고 주님의 길을 걸어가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때로는 우리도 종종 무리들처럼 주님 응답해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의 제목이 있습니다. 물론 너무나 소중한 기도의 제목들입니다. 그런데 그것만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셨는지, 예수님께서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시기 위해서 그 십자가의 고난과 고초를 왜 당하셨는지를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을 때에 비로소 우리는 제자의 길을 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환호성이 아니라 십자가를 지신 분입니다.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시기 위해 우리 가운데 찾아오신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성찬을 나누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면서 모든 물과 피를 다 쏟아주신 그 주님의 은혜, 그 주님의 은혜를 우리가 함께 누리기를 원하는데요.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만찬을 보내시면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아멘. 여러분, 성찬은 단순한 의식이 아닙니다. 성찬은 주님의 보혈의 능력이, 그 주님의 그 몸과 살이 우리의 심령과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일터 가운데 흐르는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님의, 예수님은 환호성에 취하신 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셨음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성찬을 통해서 우리가 결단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무리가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자아, 때로는 우리의 욕심, 주님 앞에서 끝까지 포기하지 못하는 나의 어떠함, 때로는 주님께서 우리를 끊임없이 내게로 오라고 말씀해 주시는데 불순종하는 마음이 우리 안에 너무나 많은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간 그 모든 것들 다 주님 앞에 내려놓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우리 주님과 함께, 주님, 저도 십자가를 따라가겠습니다. 저도 주님의 그 고난에 동참하겠습니다. 저도 주님의 참된 제자가 되겠습니다. 이 믿음의 결단을 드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환호성 너머에 있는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모든 영광과 존귀를 내려놓고 십자가 위에서 생명을 내어 주셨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잊은 채 그저 우리의 소원과 필요만을 채우려 주님을 찾았던 적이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의 눈을 열어 주옵소서. 주님이 어떻게 왜 이 땅에 오셨는지를 다시 깨닫는 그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환호가 아니라 십자가의 고난을 택하신 주님의 깊은 사랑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의 욕심, 우리의 어떠함들을 다 주님 앞에 내려놓게 하여 주셔서 이제는 제자의 삶을 살아가도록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과 찬양을 홀로 받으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